씨, 안녕하세요. 아, 이런 데가 좀 과묵하신 편일 수 있나요? 아하, 역시 게임 좋아하는데. 어떤 방식으로 책을 즐기실까요? 그치, 나왔어. 광고는 지금 모르고 오셨나? 그냥 오셨나? 이게 사람이 말을 하시겠나요? 네. 아, 쓰시겠어요? 그치, 포인트. 자세히. 이렇게 해도 돼요? 이게 왜 나만 이렇게 열심히 하지? <laughs> 아니 지금 뭐 나만 광고 찍는 거야? 어? 내가
병재야, 왜 그래? 통신사 3사에 엄청난 혜택까지 거의 다 말했잖아.
아, 형 지금 잠깐 가만히 있어봐봐. 나 아니 더 못 참겠어. 잠깐만, 여기 불 좀 켜주세요.
이커 씨, 저희 지금 안 쓰면 손해 원스토어 광고하러 왔잖아요. 제가 채팅창에 혜택에 대해서 막 쓰고 있는데 왜 이커 씨는 혜택을 안 쓰고 계신 거예요?
자료 가. 내가 이커님께 3시간마다 무료로 작품 풀리는 혜택 보면 꼭 채팅으로 쓰라고 말할게.
형은 좀 빠져 있어. 지금 모델들끼리 이야기 나누고 있잖아. 이커 씨, 혜택을 안 쓰시면 손해세요.
네, 손해요?
네, 안 쓰면 손해라고요.
아, 안 쓰면 손해 원스토어요? 이커는 이커 좋아해요. 왜냐면 혜택이 커요.
원스토어.
안 쓰면?
손해?
안 쓰면?
손해?
원스토어.